그 직장 다닐 때는 돈 벌라고 다니는 게 아니고 내 공부하려고 다니는 거예요. 공부를 해가지고 내 실력을 갖춰가지고 성장을 해놓으면 돈은 얼마든지 만질 수가 있어요. 근데 직장에서는 돈 만지기 위해서 재테크하고 뭐 집 사기 위해서 직장 다니는 게 아니게 내를 키우는 거라니까, 나를. 사회학교거든요, 직장이. 그래서 이제 컵 원리 이런 거를 잘 우리가 만져봐야 돼요. 요번에 공부하다 보면 컵 원리 만졌나요? 컵 원리 우리 같이 놀아봤어요? 못 봤어요? 컵 원리 찾으세요. 이게 직장 공부에 제일 기초에 우리가 이 물건을 만드는 직장을 갔어요. 갔는데 우리가 돈을 벌려고 간 사람이 있어요. 두 가지 분류가 A가 B가 있는데 이 A는 돈을 벌러 간 거예요. 근데 이 B는 이 물건을 쓸 사람을 위해서 지금 간 거예요. 근데 시간도 똑같이 우리는 일하고 그 경제적인 이 봉급도 똑같이 받아요. 시간도 똑같이 하고. 근데 이 돈 벌러 간 사람이 A가 잘한 거예요. B, 이 물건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러 간 사람이 더 나은 거예요. 이거 B거든요. 내가 직장에 가는 것은 이 아이템으로 가서 그 고마우니까 거기에 가서 이걸 만지니까 이걸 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하는 사람이 돼야지. 돈을 벌러 가는 것은 여기서 잊어야 돼요. 잊어도 돈 다 줘요. 한 푼도 덜 안 줘요. 다 준다고. 근데 우리는 월급 받으러 간 거예요. 그럼 이걸 쓸 사람이 있어 일한 적이 없어, 네가. 이 제품이 잘 나올 것 같으냐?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못 커요. 크지를 못해. 왜? 이 물건을 만드는데 내가 사람의 생각에 에너지가 안 들어가면 이게 확산이 안 돼요. 사람들이 이 물건 보고 그냥 지나가 버리지 이거 좋아가 땡기지를 않는다니까. 사람의 기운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지금 알아야 되거든요. 요게 정성이 들어갔다라는 것은 이거는 시장에 내놓으면 다른 사람이 보고 끌려요. 여기 에너지거든. 그래서 우리는 직장을 어떤 생각으로 가서 무엇을 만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 회사가 발전하느냐 안 하느냐가 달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교육부터 바르게 해서 우리가 면접을 보고 우리가 같이 일을 할 사람들을 만나고자 하는 거죠.
교육 없는 직장은 안 돼요. 이제 앞으로 교육이 있어야만 내한테 도움이 되는 거고, 교육이 없으면 어디 가도 내가 봉급 받으면 돈 벌러 갈 때는 많아요. 근데 교육이 있다면 이거는 돈으로도 받을 수 없는 게 교육이거든요. 이게 내 인생의 시간이 이렇게 1년 1년 보내는 이 시간이 내가 성장을 하는 데에 도와줘야 되지. 일 시키고 돈 주는 거는 그거는 어디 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런 게 다른 거죠. 응? 그래서 이 처음에는 이 공부도 나누고 막 이렇게 하면서 가니까 일한 시간에 무슨 공부를 나누는다 해서 너 일을 하고 물건을 말 빼지. 그렇게 생각하면 당신은 어느 한계에서 멈춰갖고 이거 무너져요. 우리 직원들이 질이 안 좋아지면 이 회사 발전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직원이 질이 발전해야 발전하는 만큼 이 회사가 발전하거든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는 것이 이 회사가 지적인 회사가 되고 성장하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이 교육 없으면 안 돼. 앞으로 미래는 교육이 없으면 이 직장이라는 이 개념을 잘 모르면 다녀도 나이만 먹지, 밥 먹고 똥 싸지, 나는 등신되지. 그래 세상에 대접 못 받지. 이거는 아주 기초인데 이걸 모르고 지금 우리가 직장 다닌다 했어요. 그건 직장 아니에요. 돈 몇 푼 벌기 쫓아다니는 거? 노예예요, 노예. 우리는 사람답게 살라고 지금 노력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교육이 없으면 안 돼. 요런 거니까 이 본문 들을 때, 이거는 생활 속에서 바르게 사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지. 우리는 홍익 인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교육을 안 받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 홍익 인간 지도자로 태어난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교육을 안 받으면 지도자가 안 되고 나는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큰 회사들이 노조를 만들고 이때까지 막 이렇게 했는데 노조를 만들려면 노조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이 도움이 되는 게 뭔 줄 알고 이런 거를 위해서 투쟁을 해야 되는데 돈을 위해서 투쟁하고 맨날 권익을 찾는데 네 권익이 뭐냐 이거죠. 이것도 아직까지 지금 안 잡혀 있어요. 권익은 내가 여기서 5년 동안 같이 활동을 했다면, 당신 조직에서 5년 동안 몸을 담았다면 5년 동안 내가 성장을 해야만 돼요.
이게 손해가 없는 거예요. 100년 안팎을 시간 받아와가지고 우리는 시간이 황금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5년 동안 내 발전이 돼야 되는 거죠. 발전 안 되면 안 돼. 돈 아무리 줘도 소용없어. 그거는 다 뺏겨. 질량이 모자란데 돈 많다고 그게 너무 안 가져갈 것 같아요. 다 뺏겨. 내 거 안 돼. 절대로. 질량이 있는 사람한테는 필요한 만큼 정확하게 와요. 교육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 교육을 못 받는 인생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죠. 아무리 잘 살라 그래도 안 돼. 질이 무지래가. 대한민국이 그만한 질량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큰 소리 쳐도 할 수 없고, 이제 배워야 돼. 이제 그걸 지금 가리키고 있는 국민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좋아서 내가 막 이러니까 다 변하고 좋아지는데, 억지로 들으라 한 사람은 억지로 듣다가 지금 멈추고 있는 거라네. <laughs> 여기 보면 좋은 사람들이 있고 멈춰 있는 사람이 있고 아직 시작 못한 사람이 있고 막 그래 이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같이 있으려면 같은 생각을 가져야 돼요. 같이 앞으로 지나려면 같은 생각을 가져야 되니까. 사장님이 뭘 하시는가 이걸 알아야 돼. 그걸 우리가 같이 알고자 노력해야 되고, 내가 가진 거는 직원들한테 전수해줘야 되고, 그걸 같이 나누어야 되고, 이게 에너지거든요. 그리고 잘 통하면, 웃음에서 잘 통하는데 이 회사 금방 일어나요. 우리 직원들끼리 사장님하고 임원들하고 웃으면서 잘 지낸다. 이 회사 금방 일어나고 니도 금방 삶이 좋아져요. 그 웃지를 안 하는데 발전한다. 절대 그런 법은 없습니다. 회사가 웃어야 돼. 사람을 내가 작게 써도 웃는 사람들끼리 해야 되고, 그걸 우리가 3개월, 6개월 해보는 거죠. 아, 도저히 우리가 손발 못 맞추겠다. 같이 웃으면서 안 되겠다. 그럼 빨리 놔줘야 돼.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쓸 때도 우리가 한 6개월 같이 노력해보자. 우리가 안 맞으면 여기 있으면 네 인생이 손해 가서 안 된다. 이렇게 갖고 임시로 같이 우리가 일을 하면서 맞춰보는 거죠. 그러니까 직원이 우리가 뜻이 맞는 사람들이끼리 이제 다 모일 때 이게서 이제 힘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도 운용하는 분들도 그런 거를 잘 챙겨야 되고, 우리가 같이 인연하러 이제 작업하러 오시는 분들도 이거 잘 맞춰야 돼. 그때부터 네가 발전하는 거야.